오늘은 내소사로 유명한 변산반도 관음봉입니다. 이곳은 전북 부안의 변산반도 국립공원입니다. 내소사 일주문에 능가산 내소사라고 적혀 있는데 능가산이 변산 관음봉입니다. 변산 의상봉이 최고봉이나 공군부대가 주둔하고 있어 관음봉이 변산의 실질적인 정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에 변산 휴양림을 예약하고 내소사에 왔는데 하필 내소사 코스가 공사 중이어서 내소사만 둘러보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내소사로 향하는 전나무 숲길과 곰소항 인근의 바다 풍경이 내변산의 절경과 어우러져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왜 백대 명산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바다 너머에 선운산 주변의 산들이 잘 보입니다. 백대 명산 팔십 번째 방문지로 변산을 선택했습니다. 오늘은 변산 관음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여기서 변산 관음봉이 한눈에 잘 들어오네요. 아, 춥다. <laughs> 천년고찰 내소사 관음봉 삼거리 일 점 삼 킬로미터 탐방로 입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춥군. 뭐, 재백이고개 탐방로. 오늘 조금 추운데 운동삼아 잘 다녀오겠습니다. 내소쉼터 벌통봉 인근에 쉼터가 하나 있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관음봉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얘가 아직 여기는 내소사에서 칠백 미터 온 지점입니다. 쪽이 재백이재 쪽이고요. 아, 지금 여기는 나무로 좀 다 가려져 있어서 잘 보이지 않네요. 아직 여기 능선이 백칠십구 미터, 이백 미터도 아직 안 왔네요. 저 아래 내소사가 잘 보입니다. 관음봉 삼거리까지 아, 계단이 잘 되어 있네요.
여기를 올라가면 이제 관음봉 정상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이야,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관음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육백 미터만 올라가면 관음봉 정상이고요. 저쪽에 호수가 하나 보이는데 그쪽이 직소 폭포 쪽입니다. 그리고 이쪽 길은 산 뒤쪽이라 조금 예전에 눈 왔던 게 조금 흔적이 남아있네요. 예. 그쪽 뒤쪽은 길이 조금 미끄럽네요. 이쪽 길로 내려가서 봉우리 왼쪽으로 해서 돌아 들어가네요. 계속 오르막입니다. 아, 미니 폭포? <laughs> 석패산의 원곡 폭포를 한번 가보고 싶네요. 아, 멋있다. 야, 바람이 엄청 세네. 관음봉 이백 미터. 이제 마지막 백 미터 남았습니다. 야, 이제 마지막 오르막길입니다. 올라가시죠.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야, 진짜 사백 미터, 사백이십사, 사백 높이 치고는 빡센 산이네. 여기가 쉼터. 이야.
안녕. 네, 하산 시작합니다. 야, 바람 진짜 세다. 변산 정말 멋있네요. 저기 새만금이 잘 보입니다. 야, 다시 관음봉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아, 풍경 멋있다. 변산 관음봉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등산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소사 한번 들렸다 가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